이백십사 번째 게송이 되겠습니다. 쾌락에서 근심이 생기고 쾌락에서 두려움이 생긴다. 쾌락에서 벗어난 이는 근심이 없는데 어찌 두려움이 있겠는가. 부처님 때 니차들의 귀족들이 모여가지고 놀러 갔다. 놀러 갔는데 그 왕자들이 한 이쁜 기생을 차지하기 위해서 서로 다투다가 피가 낭자한 그런 상황을 만들게 되었다. 그 부처님께서 그 얘기를 이렇게 전해 들으시고, 예, 그 여인을 차지했을 때 발생하는 즐거움, 예, 예, 어찌 보면 왕자들이기 때문에 소유욕 혹은 지배욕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것으로 인해서 자기에게 행복이 가져, 오, 행복이 오게 된다, 즐거움이 오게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니까 거기에 대해서 전력 투구를 하게 되고, 전력 투구를 하다 보니까 그로 인해서 숱한 괴로움들이 발생되게 됐다. 그런 것들은 모두 이 쾌락에 대한 생각을 끊지 못했기 때문에 이러한 일들이 벌어진 것이다 하면서 부처님께서 그러한 이 쾌락에 대한 마음을 내려놓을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뭐 이 현실에서는 조금 뭐, 뭐한데 이제 좀 젊은 애들 같은 경우는 게임을 하게 되면 자기가 대단한 사람이 된다 이러면 거기에 이제 취해가지고 게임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어찌 보면 우리가 지금 웬만해서 중독 현상을 일으키는 것들, 그래서 중독으로 인해서 뭔가 끊임없이 갈구하는 이런 형세가 나타나는 것들은 전부 다 이 쾌락에서, 쾌락을 추구하는 부분에서 발생되는 것들이 많다. 그 쾌락을 추구하다 보면은 그 쾌락을 추구하지 못하는 시간이 갈수록 길어지고, 그로 인해서 끊임없이 근심과 두려움이 생기게 됐다. 그런 부분에서 그 쾌락이라고 하는 것을 추구하는 부분에서 자꾸 내려놓게 된다면은 그로 인해서 이 근심과 두려움이 없게 된다.
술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 소주병에 딱 한 잔 남았을 때가 참 아쉽고 <laughs> 아, 한 잔 더 시킬까 말까 이런 생각이 나고, 담배를 피시는 분은 그 뭐 한 갑에 한 개 피가 남았을 때 이것을 대한 마음들이 이제 크게 일어난다, 뭐 이런 얘기도 듣고, 다른 것들을 하게 된다면 더 한 일들이 많이 있겠죠. 그런 부분에서 이 쾌락에서 벗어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 일이 되겠다 싶습니다. 이백십오 번째 게송. 욕정에서 근심이 생기고 욕정에서 두려움이 생긴다. 욕정에서 벗어난 이는 근심이 없는데 어찌 두려움이 있겠는가. 아주 부잣집에 살던 아이가 자기의 이상형을 그려놓고 이 이상형이 찾아오기만 하면 나는 장가를 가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어떻게 사람들이 돌아다니다가 그 여인, 그 여인상하고 똑같은 여인을 찾아서 데리고 온다는 소식을 들으니까 남자가 그때부터 아주 그 큰 욕정에 휘말리면서 빨리 왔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들을 갖게 되고, 그래 있는데 여인이 이 오면서 멀미나 이런 뭐 풍토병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중간에서 죽게 되었다. 죽고 나니까 이 남자가 평생 실제적으로 접하지 못한 여자에 대한 그 욕정을 이 잠재우지 못하다 보니까 그로 인해서 큰 근심과 몸의 병을 얻었다. 부처님께서 그 젊은이에게 가서 너의 지금 고통은 어디서 오는 줄 아느냐라고 했을 때 모릅니다 라고 하니까 부처님께서 네가 지금 근심을 가지고 있는 것은 바로 그 욕정으로부터 생겨난 고통이다. 그래서 욕정에 대한 부분에서 벗어난다면 어떻게 거기에서 두려움과 슬픔이나 근심이 있겠는가 하는 얘기들을 이렇게 하셨죠. 이제 뭐 그 약간 이렇게 지내다 보니까 뭐 이제 인터넷이나 방송이나 이런 부분에서도 이제 가면 갈수록 이제 심의라고 하는 것들이 좀 자유분방해지고 하다 보니까 남녀에 대한 이제 성적인 얘기들을 이제 많이 이렇게 하게 되는데, 그런 얘기가 이제 하면 하면 할수록 점점 더 세상에서는 불만족의 사람들이 <laughs> 훨씬 많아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거기에 휩싸였을 때 뭐 힘든 일들이 많이 생긴다.
어떤 어른 스님께 그 어떤 거사님이 이렇게 찾아갔었는데 그 스님이 궁금해가지고 그냥 그런 얘기를 물었다 합니다. 그 관계를 가지지 못, 마음이 확 일어났을 때 관계를 가지지 못하면 어떻습니까? 했더니 식욕 부진도 생기고 뭔가 의욕도 상실되고, 예, 스트레스 지수는 높아지고 뭐 이런 여러 가지 현상들이 일어납니다. 뭐 이런 얘기를 했다 하던데, 그런 것처럼 이 그 자기 스스로 그러한 상태가 딱 되었을 때 그것을 스스로 풀지 못하게 되면은 계속적으로 거기에 대한 이 몸의 고통과 정신적인 고통이 끊임없이 생겨나게 되어 있다. 그런 것들을 이 버리고 거기에서부터 벗어날 필요가 있겠다. 그러면 그러한 부분에서 벗어났을 때 그것에서 어떠한 고통도 육체적, 신체, 예, 정신적 고통도 발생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얘기를 부처님께서 하셨다 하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백십육 번째 게송입니다. 헛된 집착에서 근심이 생기고 헛된 집착에서 두려움이 생긴다. 헛된 집착에서 벗어난 이는 근심이 없는데 어찌 두려움이 있겠는가. 부처님께서 한 농부에게 이제 자주 찾아가시게 됐는데, 부처님께 기일을 하진 않았지만 부처님께서 자주 찾아오시니까 농사를 지으면서 아, 수확을 하게 되면 부처님께 공양을 올려야겠다 이 마음을 가지고 농사를 짓습니다. 근데 추수를 앞둔 지 얼마 안 돼가지고 큰 비가 오면서 한 해 농사 지었던 것들을 한 번에 이렇게 날려버리게 됐다. 그래서 그게 속상하다 싶으니까 예, 몸져 눕게 되는데 부처님께 그 농부에 이렇게 가서 대화를 하죠. 대화를 하면서 왜 이리 누워 있느냐 했을 때 당신에게 이 뭔가 공양을 올리려고 했었는데 그 바람이 이루어지지 않은 것이 좀 슬픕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부처님께서 그러한 슬픔이 오는 데서는 바로 당신이 가지고 있던 그 헛된 집착에서 비롯되는 것이다.
농사를 짓는다고 해서 추수까지 원만하게 될 것이다. 이러한 아주 기대 아닌 기대, 우리가 이제 그냥 뭐 망상 이렇게 얘기도 하는데, 혹은 이제 젊은 애들 말로는 행복 회로를 돌린다. 예, 어떠한 부정적인 일들이 일어나서 어떻게 변화될지 모르는 아주 다종다양하게 변화할 수 있는 그 상황에서 자기한테 아주 이로울 부분들로만 예상을 하고 이로울 부분들로만 생각을 해서 반드시 이렇게 일어나야 될 것이다 라고 믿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이제 젊은 애들이 이제 행복 회로를 돌린다 이런 얘기들을 이렇게 하게 되는데, 그런 것들이 지금 일어나지 않은 어떠한 미래 일에 대해서 자기 스스로 집착을 강하게 가지고 그것이 사실이 아닌데 사실인 것 마냥 하는 그런 부분에서 계속적으로 마음을 쓰다 보니까 그런 일로부터 인해서 근심도 생기고 두려움도 생기게 된다. 그런 부분에서 벗어날 필요가 있겠다. 이제 뭐 어떠한 부분을 준비한다라고 하게 되면은 우리는 항상 이제 예상을 하게 되어 있는데, 이 예상하는 부분에서도 조금 이제 사람마다 조금 다른 게 있는 것이, 이 마음이 이렇게 계산이 조금 좁게 쓰는 분들은 한 백 사람이 온다 하면은 백 사람이 다 안 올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한 칠십 명이나 팔십 명 정도 거를 딱 준비를 하고, 그런 다음에 칠십 명, 팔십 명 준비해 놓은 다음에 사람이 오기 시작하면 오기 시작할 때부터 <laughs> 걱정을 하고, 그 칠십 명이 딱 오게 되면 그때서야 휴 하는데, 그 사람이 조금 뭐 이래저래 하게 되면은 거기에서 끊임없이 자기 스스로 근심과 두려움을 내면서 살아가게 되고, 백 사람 온다 했을 때 백, 백 사람 인분을 정확하게 준비하는 사람도 초장에 준비했을 때는 조금 근심이 적은데, 백 사람이 가까워질 때부터 극심한 스트레스를 바-, 생-, 생성해내면서 아주 근심하고 괴로워하고 이런 일들이 막 발생이 된다. 근데 백 사람이 와, 백 사람이 온다 하는데 한 백이십 인분 이렇게 준비한 사람은 백 사람이 안 와도 마음을 넓게 쓰는 사람은 안 오면 안 오는 대로 빨리 해결 방법을 생각하고, <laughs> 넘으면 넘은 대로 아, 적게 남아서 좋고, 이런 마음을 생각을 하게 되면은 거기서 크게 근심과 걱정이 이제 발생되지 않는 일들이 생기죠. 물론 이제 열 명 온다는데 한 백 명인분 준비하고 이러면 그게 문제가 되겠지만서도 그런 부분에서 헛된 부분으로서 자꾸만 생각을 하고 어떠한 부분에서만 한쪽에 치우쳐서 생각을 하게 되고 집착을 하게 되고, 그러면은 그런 부분에서 반드시 고통과 두려움이 생기게 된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벗어날 수 있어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이제 그 한문으로 보면은 비슷비슷한 단어가 많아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음, 탐심하고 음, 애가 있다. 그래서 여기다 전부 다 이제 욕자를 이렇게 붙여가지고 이제 많이 쓰-, 쓰곤 합니다. 탐욕하고 애욕하고. 예. 탐이라고 하는 것은 보통 이, 이 인치지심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 경계 뭐 이제 색성향 미촉 법까지 해가지고 갖가지 감각 대상에 대해 가지고 이, 이, 이 탐이 일어나기 전에 보통 이제 감수작용이 발생이 되게 되는데, 감수로 인해서 바깥 이 대상들을 마음으로 의식적인 부분으로 끌어당기려고 하는 부분이 생기고, 여기서 이제 고수, 락수, 불고, 불락수 이게 생기게 되면은 락수에 따라서 탐심이 생기고, 고수에 맞춰서 이제 진애심이 생기고, 불가, 불고불락수에 따라서 치심이 이렇게 생기게 되는데, 그 가운데 탐심이라고 하는 것은 인치지심이라 바깥 대상을 끌어당겨서 어찌됐든 가까이 오게 하고, 혹은 취해서 자기 것으로 하려고 하는, 즉 내, 나라고 하는 것으로 취하거나 나의 것이라고 해서 취하거나 하는 그런 부분으로서 취하려고 하는 마음이고, 이 탐이 발생되게 되면은 많은 것을 구한다 하도, 자주 구하고 많은 것을 구한다 하더라도 거기에 싫어하는 마음이 없이 계속적으로 구하려고 하는 마음들이 이 탐을 기반으로 해서 일어나게 된다. 거기다가 이제 탐, 탐의 마음이 이 물들게 된다. 탐의 마음에 물들게 되면은 그것을 이제 애라고 얘기를 합니다. 탐에 물들었다 하게 되는 것은 이 끌어당기고 취하는 이러한 마음이 아주 당연시 되고 자연스럽게 되고 습관이 됐을 때, 그때 우리는 그것을 애가 발생이 됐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죠. 그래서, 그래서 요즘 얘기로 하자면은 약간의 취향이라고 하는 말을 하고 조금 가까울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는데, 이제 이백십이 번째부터 이백십육 번째까지 계속 비슷한 내용들이 쭉 나오죠. 그래서 여기에 모든 탐이든 애든 간에 욕심을 이렇게 내게 되고, 욕심이 내가지고 만족하는 상황들이 이렇게 생기게 되면은 여기서부터 이제 즐거움이 발생이 되게 된다. 근데 취향이라고 하는 것, 애라고 하는 것이 강하고 강하고 굳건하고 굳건할수록 이 취향의 범위에 들어가지 않는 수없이 많은 것들은 나를 근심되게 하고 나를 두렵게 하고 나를 힘들게 하는 일들이 발생이 되고, 탐이라는 것도 계속적으로 구하면서 땡기고 취하고 하는 이러한 생각들을, 마음작용들을 계속 일으키게 되는데, 웬만한 우리가 느끼게 되는 감각 대상이라고 하는 것들은 이러한 작용에 무한정으로 땡긴다고 해서 내 것이라거나 혹은 나라고 하는 것으로서 취할 수 없는 것들이 상당히 많고, 불교적으로 더 깊이 들어갔을 때는 이 십이형, 아니, 아니, 색성향 미촉법이든 안이비 설신의든 간에 인연법으로 인해서 영원 불멸한 것이 없는, 언제나 이 변화가 가능한 범위 안에 있는 것들이 되죠. 그래서 이 끌어당기고 취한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그러한 부분에서 우리는 이 근심과 두려움이 발생될 수밖에 없다.